안녕하십니까, 마인드휘트니스 트레이너 이원형입니다. 오늘 배워볼 운동은 파이크푸쉬업. 이 운동은 어깨 운동으로 우리가 좀 어깨를 좀 더 뻥긋하게 만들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일반적인 푸쉬업 자세는 이 자세로 들어온다면 파이크 푸쉬업은 좀 더 몸을 세운 상태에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 상체가 세워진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줘야 되는데, 수직으로 내려가줘야 되는데 너무 몸이 앞으로 와 있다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우리가 하고자 하는 어깨보다 팔이 좀 더 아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파이크 푸쉬업은 손목이 90도로 꺾인 상태에서 운동이 되기 때문에 손목 스트레칭 항상 해주시고 운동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파이크 푸쉬업을 해보았는데요. 파이크 푸쉬업은 우리 몸무게의 7, 80% 받치는 고중량 운동입니다. 어떻게 보면 맨몸 운동이죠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이 운동을 하게 될 시 어깨에 대한 부상이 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. 나는 근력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이 이 운동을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이 운동은 12개에서 3세트에서 4세트 정도 실행해 주시면 좋겠고요. 항상 조심해야 될 점은 손목 90도로 꺾이기 때문에 항상 스트레칭은 항상 꼭 해주시고 운동을 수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상 마인드휘트니스 트레이너 이원형이었습니다.